안녕하세요. 옥련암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가 이렇게 선생님들을 찾아뵙고 하면서 원하고자 하는 일들을 성부를 보고 싶을 때 굿을 의뢰를 드리기도 하고, 굿을 의뢰를 드렸을 때 무속인 선생님들은 저마다 이제 그 방식, 그 하던 방식대로 이렇게 굿을 의식을 또 치러 주시잖아요.
네네. 네. 네네.
그게 상당히 이제 뭐 잘못된 부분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중에서 잘못된 어떤 행위의 어떤 좀 베스트? 좀 그런 게 좀 뭐가 있을까요?
제가 얼마 전에 청배를 나갔다 왔어요. 내가 남한테 일당 받고 나가는 일을 청배라 그래요.
아, 예.
근데 이제 못이 일을 띄어서 법사님네 일을 갔다 왔어요. 근데 그날 제가 정말로 안 봐야 될 거를 보고 왔어요.
네네.
보지 못할 거를. 그분한테 뭐라 하는 건 아니에요. 이거는 내 생각이니까. 굿을 하는데 진욱이라고 해서 갔어요.
네.
근데 굿에도 법도가 있어요. 어떤 예, 아웃라인이라는 게 잡혀 있는데 진우기를 하면서 진우기가 굉장히 슬픈 굿이거든요.
그렇겠죠. 예. 그렇죠.
예, 그럼요.
돌아가신 분을 위한 굿이다 보니까.
내 딸이 내 아버지를 진우기를 해줄 때는 정말 아프고 힘든 굿이에요. 내 부모를 좋은 대로 천도시켜 준다는 그 의미가 있고, 내가 내 살과 내 뼈를 받았던 내 부모님이잖아요.
네.
근데 그 슬픈 곳에 사자상을 차려놓고 진우기를 하면서 작두마상을 했더라고요.
작두요?
예, 작두
그때는 작두를 타면 안 되는 건가요?
안 되죠.
음,
진우개는 작두가 탈 수가 없죠. 작두는 정말 우왕굿이나 어떤 재수굿이잖아요.
음. 네네네.
정말 사람이 죽어갈 때 작두 마상에 해서 쳐내는 경우도 있고요.
네.
진우기는 슬픈 굿인데 작두라는 게 왜 저는 그거 조금 안 맞다라고 제 이건 생각이니까 그거를 보고 제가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나왔어요.
음,
그냥 진우기하고 재수굿하고는 같이 짬뽕할 수 없는 굿이라고 판단, 저는 그래요.
음,
이런 거는 있을 수 없다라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나와서 이틀을 정말 한편은 슬프기도 하고 정말 좌절하기도 하고, 굿을 그냥 원래 그렇게 하고도 과연 성부를 볼 수 있을까?
음,
예를 들어서요, 암을 앓고 계셨던 분이라면 이렇게 굿을 하잖아요. 그럼 정말 돌아가신다는 소리 나와요. 사자를 불러놓고 작두 마상에 오른다는 거는 무서운 굿이거든요.
네.
모든 띠들이 좋은 띠 있고 나쁜 그 생들이 있잖아요. 안 좋게 걸렸을 때 굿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직방이죠. 좋은 일이 없죠. 저는 그런 이 수많은 무속인들이 그런 걸 안 했으면 좋겠고, 우리가 아무리 무속인의 길을 가지만 정도의 길을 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런 곳은 안 했으면 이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게 됐고요.
음, 음. 그 방식 자체가 잘못된 거라는 걸 많은 무속인 선생님들께서 아시나요?
네, 당연히 알죠.
음,
글쎄요, 저 같으면 그렇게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음,
사실은 무서운 일이에요.
음,
진욱이도 그렇지만 진욱이의 작도를 탔다나 겁나는 일이거든요.
음.
근데 너무 우리 수많은 무속인들이 진욱이를 하는데 방망이 떡을 안 터놓고 진진욱이에 방망이 떡이 없으면 가래떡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백설기를 쪄놓고 꿀떡을 쪄놓고 절편을 해놓고 이렇게 진욱이를 하더라고요. 다 떡도 달라요.
네네.
무작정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좀 한 번쯤은 귀 기울여서 상차림에 자세히 한번 보시고, 우리 이 대한민국 땅에 세계 각국의 수많은 무속인들이 이 방송을 본다 할지라도 아마 옥련암 같은 생각이 있을 거라고 봐요.
네. 음.
여러분들도 참조해서 아무리 그냥 청배라도 아닌 건 아니라고 조금 해주시고, 잠시 잠깐 이렇게 나와서 한탄해보고 <laughs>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갑니다.
감사합니다.